예.
아니 지금 불러드릴게요. 김
다시 한번 좀 불러주세요.
No, no, no.
예, 예.
We will send email.
저 뭐야 그 자, 우리 김은숙, 아 지금 뭐 한번에 정리해.
<laughs>
김은숙, 그 다음에 저는 이경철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장님,
저는 장세희입니다.
그리고 정옥래.
정옥래.
정정자.
이제 저희 그 저 사임당 그 소사이어티 그 활동상에 대해서 이제 홍보도 좀 하고.
제가 이거를 좀 준비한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사임당 소사이어티는 어, 이게 십사 년 전에 제가 이거를 설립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다가 이게 십팔 년도에, 아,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에서 우리가, 어, 발대식을 했고, 그때 당시에 많은 회원들이 각 나라에 계시는 분들이 참여를 했어요. 그때 참여 인원이 한, 한, 우리가 한, 뭐였지? 한 팔십 명 정도가 모였고요. 어, 그래서 시작을 한 단체이고, 어, 사임당의, 어, 지금 제가 소개를 좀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전 사무총장님, 우리 이사장님, 그리고 지금 사무총장님과 부회장님이 저거 함께 계세요. 그리고 성함이 필요하시면 나중에 또 드리겠습니다. 사임당의 목적은 한국 어머니의 표상인 신사임당을 모티브로 한 선발대회를 통하여 한국 여성의 내적과 외적 아름다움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각종 행사를 통하여 세계 각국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의 위상을 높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인들을 대표하는 홍보 사절단을 뽑는 여러 행사들을 통하여 한인 여성들의 위상을 정립하며 우수 여성 인력 발-, 발굴이에요. 양성을 목적으로 합니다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 한인들이 정말 엄마들이 정말 열심히 사시고 자기 개발에 충실했고 자녀 교육과, 어, 우리 그 남편 그 뭐라 그러죠? 어, 내조를 아주 열심히 하시는 훌륭하신 어머니의 상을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임당 선발 대회를 통해서 어머니다운 새로운 가치관을 정립하고 확산한다. 사 번 중년 여성의 자진, 자존감 및 비전에 대한 동기를 부-, 부여하며 바람직한 여성 이-, 인재상을 정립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오 번. 현명한 어머니와 아내로서의 사임당, 예술가로서의 사임당, 시대적인 형식의 틀을 깨고 당당히 빛을 발했던 사임당의 정신과 얼을 통해 모든 사임당의 회원들이 배우고 익히며 또 그 정신을 전파함에 그 목적을 둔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좀 우리 그 사임당 그 목적에 의해서 조금 더 좀 첨부를 하면 그냥 그 한마디로 그 케이투지, 지투케이, 그러니까 저 뭐야 한국 우리 그 저 우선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그다음에 또 전 세계에 또 저 뭐야 다양한 또 문화를 한국에 또 소개하고 그래가지고 저, 저희가 뭐 외국인 회원도 많이 있고요.
우리가 배우고.
그다음에 뭐 또 꼭 뭐 여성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남자도 뭐 저처럼 저 뭐야 남자 회원도 많이 있습니다.
네. 우리 율곡이 선생님이 계시듯 우리도 남성분들이 저희하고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안, 안 썼는데 쓴 적이 없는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국인들을 저희가 회원으로 가입을 시켜서 우리가 우리의 문화만 알릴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의 문화도 배우며 우리 거를 알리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생각을 해서 저희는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쓰는데 그게 이제 함부로 쓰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임당 소사이어티의 사업으로는 우리가 전통 문화의 세계화 및 홍보를 위한 박람회, 전통 한복쇼, 패션쇼 등을 주관한다. 이 번 이민 가정을 위한 문화 적응 교육, 다문화 가정 한인 자녀를 위한 정체성 확립 및 세대 간 또한 인종 간의 갈등 차이를 좁히는 데 초점을 두는 사업을 하고자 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한 시간 정도.
구체적으로 방법은 유튜브 방송, 인쇄물 발행, 전문가 초대 강의, 그리고 타운 미팅 등을 통해 사업을 목적, 목적으로 이루고, 이루자고 한다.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거기에 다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삼 번 글로벌 사임당 소사이어티와 또한 로컬 소사이어티의 교류를 통해 재외교포 자녀들을 대상으로 한국의 정체성을 알릴 뿐만 아니라 mentorship을 통해 자신들의 모국 문화의, 문화의 한민족의 얼을 배우고 사업에 초점을 두고자 한다. 구체적으로는 청소년 서머 캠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저 칠월 이십일일 그저 버지니아 그저 해변가에서 지금 저희가 저 청소년과 캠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욕탕, 예. 예, 예, 예.
그 청소년 캠프는 우리 한국의 아이들만이 오는 게 아니고 각 나라 피부가 다른 아이들 전부 다 한 자리에 모아서 우리가 서로 소통할 수 있고 서로를 알게 되고 서로를 느끼며 그리고 그 아이들의 그 적대심이라든가 이런 것을 없애자는 차원이고요. 그러다 보면은 점차적으로 우리가 인종차별이라는 것이 조금이나마 어떠한 씨를, 씨앗을 뿌리는 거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걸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저는 네네 하세요.
청, 질문 좀 해도 되나요? 청소년 캠프에는 몇 명 정도 아이들이 오나요? 몇 개국에 몇 명이죠?
지금 지금 저희가 몇 개국이라고 지금 현재는 발표가 안 돼 있고요. 근데 적어도 예상은 아마도 칠 개국 아이들이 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상 인원 몇 명 정도?
예.
몇 명 정도 예상하나요?
몇 명 정도 하냐면 한 처음에는 저희가 한 이십오 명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홍보를 하다 보니까 외국인 엄마들이 아 나도 불, I, I will bring my children 막 이래 해가지고 지금 사, 상당히 많은 인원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캠프는 호텔에서 잠을 자고 하는 게 아니라 캠프 그대, 글자 그대로 텐트에서 어, bonfire도 firework도 해서 애들의 그 다양한 프로그램을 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지금 프로그램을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아니에요.
당일 당일 프로그램인가요?
거기서 자요. 거기서 캠프에 텐트에서 자고 어 그러니까 뭐 이 박 뭐 이 박 삼 일 정도 이 정도로 지금 예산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거기에 저희가 또 그 우리가 멘토들을 좀 bring out 해서 아이들한테 그 좀 좀 어린 아이들은 형 같은 분들을 이렇게 초대를 해서 그 뭐랄까요, 그 멘토 해주는 그런 분야도 하고 그리고 또 자신감을 애들한테 심어주고 우리가 가장 자신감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가 잘 돌아갈 때는 자신감 뭐 넘쳐요. 그러나 무엇이 안 될 때는 애들이 아주 depress 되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 depress 했을 때의 자존감 이런 걸 어떻게 살려야 할 것인가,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에 캠프에 거기에 적절한 분도 어, 초대를 해서 아이들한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사임당 선발대회 지금.
사임당 그리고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올해 시월 이십오 일에서부터 시월 삼십일 일 이게 한국에서 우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시월 어, 이십칠 일에 사임당 선발대회를 저희가 합니다. 그는 장소는 국회 제일 회의실에서 가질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사임당 선발대회는 우리가 뭐 엄마들을 무슨 S라인 얼굴 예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자기 개발을 어떻게 했으며 그리고 이, 정말 어떻게 살아왔으며 이런 것을 잘 차 추진해서 따져서 거기에 선발을 할 거예요. 그리고 선발이 되신 분한테는 상금이 어, 삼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날에 우리가 율구 이상 또한 줄 것이고, 그리고 참가자 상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걸로 그날 그 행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외국인들도 이번에 한국에 같이 나가서 이 행사에 참여할 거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나라를 알리는, 우리 문화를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이 사임당 선발대회가 한국에서 열리는데 지금 이 사임당 소사이어티가 미국을 베이스로 하는 단체입니까?
예, 예.
아니면 한국을 베이스로 하는 단체입니까?
우리는 전체를 다 배세해요. 예, 세계적으로 다 글로벌한 단체예요.
세계적으로 글로벌 소사이어티 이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글로벌.
예.
지금 우리 그 지금 미국에 지금 현재 저 비영리 법인으로 저 등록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한국에 지금 저 비영리 그 사단법인 지금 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등록돼 있고요. 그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국에도 회원들이 좀 마, 많이 있어요, 저희가.
많아 있어요. 예.
미국하고 한국하고 각각 회원들이 몇 명 정도 되나요?
지금 우리가 지금 회원들로 우리가 등록이 돼 있는 거고, 이제 등록하지 않은 분하고 이렇게 해서 보면 한 백, 한 이삼십 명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사임당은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은 아무나 못 옵니다. 저희가 we are very selective. picky해서 정말, 어, 인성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정말, 어, 좀 훌륭하신 어머니들로 구성을 하자는 취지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우리 협회에 무조건 뭐 누구라고 그냥 받아주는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좀 거기에는 좀 신경을 써서 회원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인원이 중요하다는 것보다 우리의 그 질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얼마큼 충실히 할 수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요.
오늘 뭐 엠오유 하시는 건 어떤 내용으로 뭐 한인회랑 엠오유를?
뭐, 안 들려.
아, 제가 제가 잠깐 저 뭐야 그 엠오유 내용을 저 뭐야 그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업무 협약 협약 어, 협약서 본 협약서 사임당 소사이어티와 미주 애틀란타 한인회 업무 협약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 이를 성실히 이행하고 준수할 것을 목적으로 하여며 지속적인 세계 한인 우호 민간 교류를 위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임하여 이 업무 계약을 체결한다. 자, 그 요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업무 협약을 하면 한일, 한인회를 통해서 사임당 소사이어티가 지금 지원받거나 도움받을 수 있는 영역이 어떤 겁니까?
지원이나 이런 것보다는 저는 뭐 어떠한 취지로 엠오유를 하자는 게, 하자는 일은 우리가 한일에서 하는 일, 그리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절충하고, 그리고 한인회에서 도움이 필요할 때에는 우리가 나서서 협조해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한인에서도 협조하는 그런 엠오유가 되기를 바라고요.
상호
상호 간의 교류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그 중점적으로 저, 저 우호적 그 저 민간 교류 그다음에 문화 교류에 관한 저 뭐야 그 협정이 그 주, 주 내용입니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아틀란타 한인회에서 저 뭐야 뭐 축제를 그 우리가 페스티벌 그 준비되어 있잖아요.
저
그때 우리 또 사임당 소사이어티에서 또 뭐 부스 마련해 가지고 또 저 뭐야 그 우리가 저 참여할 수도 있고 또 저 뭐야 그 우리 또 아틀란타 한인회 또 우리 그 회원들이 우리 이번에 저 시월 이십칠일 날 되어 있는 그 여의도 이제 그 국회 그 정화경 저 국회 의사당 그 저 뭐 의원회관 그 대회의실이에요.
제일 대회실, 예.
대회의실 거기서 저 뭐야 그 사임당 선발대회 하는데 우리 그 아틀란타에서도 뭐 좋은 분들 계시면 좀 또 참가도 해주실 수 있고 뭐 그래가지고 서로 저 뭐야 그 뭐 충분히 그 저 뭐야 그 어떤 뭐 문화 교류에 대해서는 우호적으로 저 뭐야 그 협력할 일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그 저 업무 협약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인성, 인성 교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자랄 때 뭐를 했어요? 부모님들이 아침 식사할 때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밥상머리 교육을 우리가 널리 알려서 요즘에 breakfast를 아침 식사하지 않는 가정들에도 알려서 아이들한테 좋은 말을, 정말 아이들이 필요한, 하루에 필요한 말들을 해서 아이들이 학교에 등록, 등교할 수 있도록 밥상머리 교육에 좀 많이 알려줬으면 해요. 그리고 사임당 소사이어티는 우리가 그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국인 멤버와 남성들도 가입이 되기 때문에, 예, 우리 외국인들에게는 우리 한복 의류나 우리 드라마, 그리고 우리 그 뭐야, 어, 문화, 또 음식, 음식 문화가 상당히 우리나라가 인기입니다. 제가 활동 상황에서 버지니아에서 그 칠 개국, 팔 개국 정도 모아서 우리가 이 음식 tasting 페스티벌을 해본 일이 있는데, 그때 거기에서 한 오천 명이 오셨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우리 한국 음식을 맛을 보겠다고 줄, 줄이 가장 길었습니다. 그리고 가-, 가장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문화를, 우리 음식 문화가 알려야 된다는 게 아주 중요, 중요하고, 우리가 그런 일에 좀 더 앞장을 쓸 겁니다.
또 교환해가지고. 네.
이건 됐지?
이건 교환할까요?
그래서 이거 교환을 해야 되나? 이거 다 똑같은 내용인데?
아니요, 지금 저 뭐 양쪽 다 사진
그냥 들고.
일단 교환하시고 그다음에 드시면 돼요.
줬으니까 그, 그, 킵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각자 교환하시고.
자, 교환.